네, 안녕하세요. 최승윤 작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이건 남성분들을 위한 영상인데 여성분들도 재미로 봐도 돼요. 저 상대방 여자가 나를 좋아하느냐 좋아하지 않느냐를 판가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영상이나 인터넷에 많이 돌아다니는 여자가 내 쪽으로 다리를 꼬면은 나한테 관심이 있는 거다, 만났을 때 귀를 이렇게 머리를 넘기고 옷매무새를 가듬고 그러면은 나를 좋아하는 거다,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꼭 그렇진 않고요. 그것만 가지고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나 판단하려고 하면은 오류가 생길 수 있는 경우의 수가 사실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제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여러분이나 아니면 저같이 이렇게 여자들한테 인기 없는 약간 이런 찐따 출신들, 사실 여자들한테 <laughs> 인기 있고 이런 사람들은 이런 영상 애초에 보지도 않아요. 우리랑 이제 사는 세계가 아주 아주 다릅니다. 아무튼 아주 간단한 결론, 아주 명료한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은, 여자들은 절대로 자기가 진짜 좋아하는 남자를 헷갈리게 하지 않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많은 사례들을 보고 경험상 거의 95% 이상은 여자들은 남자를 헷갈리게 하지 않아요. 제가 예전에 남자와 여자의 차이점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여자들은 대부분 이제 자기들끼리의 이제 소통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남자들처럼 말을 막 어버버 한다거나 표현을 잘 못한다거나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제가 예전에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자들은 그러한 낌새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되게 귀신같이 알아내요. 또 어떤 낌새를 잘 알아내냐면은 이런 찐따 같은 낌새 있잖아요. 저희 같은 이런 찐따 냄새 이런 거를 굉장히 굉장히 잘 맡습니다. 아무튼 중요한 건 뭐냐면은 자기가 누군가를 좋아해요. 좋아하는데 약간 이렇게 처음에는 이렇게 살살살 이렇게 신호를 주기는 하겠죠. 신호를 살살 주기는 할 텐데 상대방이 못 알아듣는다. 그러면은 아주 아주 티나게, 아주 아주 티나게 신호를 줍니다. 물론 이제 여자는 최후까지 자존심을 지켜야 되는 게 있기 때문에 말로 직접 내가 당신을 좋아합니다 막 이런 식으로 직접적으로 하지는 않을 수도 있겠지만, 또 그거는 또 아닐 수 있는 게, 여러분들 혹시 인터넷에 그런 짤들 보셨는지 모르겠는데 되게 잘생긴 친구의 카톡을 보면은 나한테는 1년 가도 한두 번 오지도 않는 카톡, 그리고 여자들한테 카톡을 보내면은 <laughs> 답장도 잘 안 오는 카톡이, 그 잘생긴 친구의 카카오톡을 보니까 여자들의 연락이 엄청 많이 와 있는 거죠. 평소에 도도한 줄 알았던 내가 알던 그 예쁜 예쁜 친구가 그 잘생긴 친구한테는 막 먼저 막 이렇게 카톡 보내고 막 이모티콘도 보내고 막 답장도 칼답으로 오고, 근데 이 잘생긴 친구는 이렇게 답장도 잘 안 하고 막 씹고, 이게 부익부 빈익빈이 아주 심한 건데, 하여튼 <laughs> 여자들이 표현을 잘 안 한다 나한테 그러면은 나한테만 안 하는 겁니다. 네. 잘생긴 남자들한테는 아주 아주 표현을 잘 합니다. 저도 그런 걸 받아본 적이 없어서 이게 제 개인적인 뇌피셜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남자들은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남자들은 표현을 하는데 익숙하지 않고, 특히 이제 좀 어리면 어릴수록 경험이 좀 잘 없다 보면은 내가 좋아하더라도 그거를 표현하는 게 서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자들도 잘 알아차리지 못할 정도로 그게 잘 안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근데 여성분들은 표현을 하는데 그게 서툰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본인은 서툴다라고 생각을 하겠지만 티가 다 나요. 근데 이런 경우는 있을 거예요. 가끔씩 이렇게 인터넷에 고민 같은 거 올라오는 것도 보면은, 아, 제가 그 남자를 너무 좋아하는데 그 남자는 내가 이렇게 표현을 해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제 표현이 서툰 걸까요? 만약에 이렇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제가 아까 얘기를 했었던 잘생긴 남자가 여자들의 카톡을 씹는 거랑 약간 비슷한 경우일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자가 아는데 그냥 애써 무시하고 있는 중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러니까 사실 저희 같은 이제 찐따들은 여자들이 뭔가 표현을 해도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예, 그럴 수도 있는데 이 잘생긴 사람들은 워낙에 경험이 많기 때문에 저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 것 같다라고 하면은 그 낌새를 사실 귀신같이 알아챕니다. 근데 그거 표현하면 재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모르는 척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내가 그거를 아는 척을 하는데도 안 받아주고 하면은 나쁜 놈이 되거나 또 그런 경험이 실제로 잘생겼으면 있을 확률이 좀 높기 때문에 그냥 좀 애써 그냥 내가 모르는 척해서 아무 일 없었으면 좋겠다 식으로 이제 넘어가고 싶은 거죠.
아무튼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럴 일이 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저도 이렇게 잘생긴 사람이 돼보지 못했기 때문에 뇌피셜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근데 아무튼 중요한 거는 인터넷을 보면서 괜히 막 이렇게 머리를 내 쪽으로 이렇게 쓸어 넘기고 다리를 내 쪽으로 꼬고 나랑 눈을 막 마주치고 막 웃고 막 이래가지고 이런 거에 대한 폐해가 있어요. <laughs> 많은 여성분들이 아, 쟤는 내가 뭐 이렇게 좋아하거나 뭐 그러지도 않았는데 내가 자기를 좋아했다라고 착각을 하고 왜 이렇게 나한테 이렇게 들러붙지? 약간 이러한 경우들. 나중에 물어보면 야, 네가 나한테 나 좋아한다고 신호 보냈잖아 라고 하는데, 인터넷으로 그러니까 연애를 글로 배워서 이런 신호면은 여자가 나를 좋아하는 거라던데? 라고 이런 식의 <laughs> 생각을 하시게 되면은 이게 연애 문제가 더 심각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자는 어차피 남자가 잘 못 알아먹는다라는 거 알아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면은 남자가 헷갈리게 안 합니다. 예. 남자한테 그러니까 진짜 못 알아먹겠으면 야, 이 바보야, 왜 이렇게 내 말귀를 못 알아들어? 막 이런 식으로라도 얘기를 하죠. 약간 나중에는 이제 자존심까지 버리고 한다라고 하면은 뭐 그러는데, 근데 이런 경우도 있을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잘생기지도 않고 찐딴데 내가 나한테 적극적으로 그렇게 표현해주는 여자가 일생 동안 만나본 적도 없고 그걸 언제까지 기다리냐. 근데 그것도 맞아요. 왜냐면은 여자가 그렇게 적극적으로 표현할 정도면은 이제 마음이 굳혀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이 썸이 있을랑 말랑 하는 상태에서 이 기회를 확 잡고 그거를 이제 멱살 잡고 끌고 가야 된단 말이에요. 일방적으로 여자들이 나를 맹목적으로 좋아할 일이 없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여자도 저 사람이 너무너무 좋으면은 적극적으로 표현을 하겠지만, 그게 아니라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관심이 좀 있다가 보다 보니까 좀 괜찮네, 아니면 첫인상은 되게 마음에 들었는데 아, 이렇게 좀 하는 거 보니까 별로야, 막 이런 경우가 사실 생길 거 아니에요. 사람 마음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래서 사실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아주 여자가 약간의 낌새라도 보이면은 그거를 잡아가지고 썸으로 이제 이어가는 게 사실은 그게 기술이 필요한 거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에 대한 스킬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한 가지 중요한 건 있습니다. 한 가지 알아두셔야 되는 게, 우리가 인간 사회에서 보편적으로 보여지는 거는 남자가 뭔가 남녀 관계에서 결정권을 쥐고 있다라는 것처럼 보여지는 경우들이 꽤 있지만, 사실은 거의 90% 이상 남녀 관계에 결정권은 여자한테 있습니다. 여자한테.
이거는 뭐 어디 연구 결과에서 나온 건데 거의 3초 만에 이 여자는 저 남자랑 내가 나중에 연인이 될지 안 될지에 대해서 거의 판가름이 나요. 그러니까 가끔씩 이제 얘기를 들어보면 이런 얘기가 많은데, 처음 만났을 때 저 사람이랑 나랑, 나 저런 스타일 딱 싫어. 막 저런 사람이랑 나랑 뭐 될 줄 전혀 몰랐다. 막 이런 경우는, 저 남자가 잘생겨가지고 저런 약간 저 남자는 바람둥이일 거야. 저런 남자 딱 싫어. 이런 <laughs> 경우들이 있는 거고, 아, 저 찐따, 아, 저 찐따랑은 나랑은 정말 안 될 거다. 이런 경우는 진짜 안 됩니다. 그거는. 아무튼 남녀 관계에 결정권은 거의 여자한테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사실 지구상에 있는 동물들 간에도 그런 경우들이 있고 그렇잖아요. 수컷끼리 싸워가지고 거기서 인정받아가지고 최종적으로 암컷이 수컷을 이제 간택을 하잖아요. 사실 이게 자연의 섭리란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저 여자가 나를 간택한 것 같지 않다. 물론 그거를 이제 눈치를 챘는지 안 챘는지가 좀 중요하겠지만 그런 낌새가 전혀 보이지 않는다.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요. 알잖아요. 그 눈빛. 예? 나를 진짜 약간 뭐랄까 이거 이렇게 좀, 잠깐 표현이 이거밖에 생각 안 나는데 약간 벌레 보듯이 보는 눈빛 있잖아요. 예, 그런 눈빛이라면은, 예, 애초에 그냥 도전도 안 하시는 게, 예, 좋습니다. 예, 애초에 <laughs> 도전도 안 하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좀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여성분들이 인기가 좋냐면은 리액션이 큰 여성분들이 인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리액션이 큰 여성분들이 남자들한테 약간 오해도 좀 많이 사는 경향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들은 이 눈치가 좀 잘 없기도 하고 그렇기 때문에 리액션이 크고 나한테 잘 웃어주고 하면은 나한테 관심이 있나? 약간 그런 경우들이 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그냥 성격이신 분들이, 예, 있습니다. 근데 아무튼 그런 분들은 남자를 굉장히 잘 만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아무튼 이 이상까지 넘어가게 되면은 이 얘기는 좀 많이 길어지고, 아무튼 오늘 기억해 두셔야 될 문제는 저 여자가 나한테 관심이 있다라고 그러면은 여자는 남자를 절대로 헷갈리게 하지 않는다. 남자들은 표현에 서툰 경우들이 많이 있지만 여자들은 그 표현이 서툰 경우들이 그렇게 많지 않다. 남자가 잘생기면은 여자들이 대부분 적극적이더라.
그리고 혹시 여성분들 중에 내가 표현을 잘 못하는 것 같고 저 남자가 내가 표현을 잘 못해서 내 마음을 몰라주는 것 같아요 라고 하면은 그 경우에 대부분은 아마도 그 남자가 아는데 애써 무시하고 싶은 경우일 가능성이 좀 크다. 네. 근데 아무튼 저도 연애를 이렇게 잘하고 인기가 그렇게 없는 편이어서 그렇지만 나중에 생각해보면은 결혼할 여자만 있으면 돼요. 예. 그러니까 많은 남자분들이 많은 여자들한테 인기가 있고 싶고 많은 여자를 만나고 싶어 하잖아요. 근데 나중에 그냥 결혼할 여자 한 명만 잘 만나는 게 중요합니다. 막 젊었을 때 이렇게 여러 여자 만나고 막 바람 피고 막 이렇게 그렇게 능력 있으면 그래도 되긴 하는데 그게 나중에 큰 의미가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근데 물론 그건 있죠. 여성분들도 막 나이가 먹었는데 모태솔로인 남자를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적당히 만나면서 이렇게 여자를 대하는 이제 스킬이나 이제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 것 같기는 해요. 모태솔로 기간이 길어지면은 좀 제가 안 좋은 사례, <laughs> 이거 뭐라고 해야 되지? 그러니까 잘 여자를 어떻게 대해야 될지 모르는 거죠. 근데 그런 정도는 좀 필요하지만 아무튼 그냥 궁극적으로는 결혼할 여자 한 명만 있으면 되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한 얘기는 이렇게 좀 저같이 여자분들에게 인기 없는 남성분들을 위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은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릴게요.